안녕하세요. 이슈 핫클릭의 아나운서 조민주입니다. 여수에서 기름 유출 사건이 터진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부산에서도 이 같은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어서 여수에서 또다시 정박되어 있던 폐유수거선에서 기름이 흘러나왔다고 하는데요. 계속되는 이러한 사건, 그 원인과 피해 상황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여수 순천 주재기자 박대성 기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여수 기름 유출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사건 경위부터 들어볼까요?
여수 기름 유출 사건은 이 GS 전용 부두에 기름을 공급하고 있는 싱가포르 국적 선사가 이 부두에 있는 송유관을 들이받은 사고인데요. 설날 아침 9시 35분에 기름이 터졌는데 사실상 신고가 좀 늦어졌습니다. 그래서 초기 방제에 실패한 것이 이번에 조금 피해 규모를 키운 것이 아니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더 놀라운 점은 당초 복원했던 기름 유출량보다 무려 200배나 초과됐다는 점이에요.
네, 그 GS 칼텍스는 사고가 난 즉시 발표하기를 800리터다 이렇게 유출량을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근데 해경이 나중에 이제 수사 결과를, 중간 수사 결과를 발표했는데 이보다 200배가 많은 16만 4천 리터가 유출됐다 이렇게 추정치를 발표를 했습니다.
네. 네. 뿐만 아니라 이 바다 경찰이죠. 해경의 안이한 대응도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네, 초기에 기름 유출량이 적다고 해서 안이하게 방제척을 5척을 보냈다고 해요. 근데 나중에 현장을 확인해 보니까는 생각보다는 기름 유출량이 많아서 긴급하게 이제 방제장을 대폭 늘렸는데요.
네.
그것이 아마 1차적인 책임은 GS의 신고도 있지만 해경도 너무 신고에만 의존하지 않고 현장 확인을 좀 늦게 하지 않았냐 이런 비판을 받고요. 그다음에 그 사건 발생 2주가 지나서야 기름 축소 신고 의혹이 있다 해서 GS 칼텍스를 압수수색을 했는데요. 그것도 너무 늦었다. 왜냐하면 다 관련 서류를 폐기했을 수도 있고 다 입을 맞췄을 수도 있는데 2주가 지난 다음에 압수수색을 해서 과연 무엇을 밝히고자 했는지 그 점도 해경이 비판을 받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이번에 기름이 유출되면서 나프타라는 성분도 바다에 6만 9천 리터 흘러나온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이 나프타라는 성분 어떤 물질이 포함되어 있죠?
네. 네, 나프타는 석유 정제 시설에서 나오는 물질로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 물질인데요.
네.
그 나프타는 휘발성이 아주 강합니다. 그래서 강한 독성 물질을 내뿜고 발암 물질도 함유하고 있다고 그러는데요. 이 독성 냄새 때문에 초창기에 많은 주민들이 어려움을 겪은 점이 있습니다. 냄새 때문에요.
네.
네.
자, 이번 나프타 때문인지 윤진숙 전 해양수산부 장관도 코를 막아서 이 화제가 된 사진이 있었는데요.
네.
그것도 이 나프타 냄새 때문이겠죠?
그렇습니다. 냄새가 아주 지독하기 때문에 코를 막지 않고서는 현장 접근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초기에 그 선사 측에서나 해경 측에서 이런 사실을 주민들한테 알렸다면, 방독 마스크가 지급이 됐다면은 그거 없이 일반적인 방진 마스크만 줬기 때문에 주민들이 어지럼증, 메스꺼움, 구토 이런 것으로 아주 환자가 속출이 했었습니다.
네.
예.
네, 윤진숙 전 해수부 장관은 이번 사건으로 자질 논란에 휩싸이면서 장관 자리에서 물러나게 됐습니다. 1차 피해자가 GS칼텍스, 2차 피해자가 어민이라는 말은 정말 문제의 발언이 됐었는데요. 정부가 조금 더 하루빨리 사건 수습에 나설 수 없었을까요?
네, 윤진숙 장관이 사고 다음 날 여수에 내려온 것도 문제였고요. 그리고 보고 받기로는 별일 아니라고 생각을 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현장에서 코를 막는다든지 이것은 감정적으로도 감성적으로도 어민들을 굉장히 자극하는 발언이기도 합니다.
윤진숙 전 해수부 장관이 사실 그렇다 하더라도 어민의 마음을 조금만 달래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현재 여수 주민들 또 부산 주민들이 아주 불안에 떨고 있는데요.
네. 네.
이에 대한 보상 책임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네. 싱가포르 선사가 이번 보험에 10억 달러가 가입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문제는 싱가포르 선사가 보상 협의에 적극적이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GS가 아마 전면에 나서고 있는 형국입니다. 근데 GS도 고민인 것이 먼저 주민들에게 보상을 한다 치더라도 나중에 구상권을 청구해야 한다는 문제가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가 조개를 캔다든지 이 갯벌에서 생물을 채취했던 어민들이 지표량으로 확인되는 양도 규명이 사실 어렵습니다. 평소에 얼마만큼 캐왔는데 이번에 피해를 입었는지 이런 부분에 있어 앞으로 보상 범위와 주체를 놓고 갈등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따라서 이번 사건이 단기간에 끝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이고 상당한 시일이 소요될 것으로 보여서 어민들의 그 아픔은 쉽사리 가라앉지 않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네, 현재 그곳에 살고 있는 주민들, 특히 어민들의 걱정이 이만저만 아닐 것 같은데요. 현재 여수 순천 주재 기자이시니까 그분들의 심경을 잘 아실 것 같아요.
네.
좀 전해주시죠.
네. 네, 거기가 이제 수산물의 보고라고 하는데요. 이번 사건으로 지금 일체의 조업이 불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특히 이번에 이제 여수 기름 유출 사건이라고 하는데 이 명칭도 여수 기름이라고 하니까 여수 바다가 온통 오염이 된 것처럼 또 외부에 비춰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에 해양수산부도 이 건의를, 주민들의 건의를 받아들여서 싱가포르 우이산호 기름 유출 사건 이렇게 이름을 바꿔서 부르기로 했습니다.
그렇죠. 네, 정말 어민들의 걱정이 많을 것 같습니다. 하루빨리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번에는 부산에서 터진 기름 유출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여수에서 사건이 일어난 지 2주가 채 되기 전에 지난 15일이죠. 부산에서도 기름 유출이 있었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이유에서 이런 일이 일어난 건가요?
네, 부산 기름 유출 사건은 또 여수와는 또 사정이 다릅니다.
네.
이 급유선이 상대방 선박에 급유하다가 높은 파고에 휩쓸리면서 상대방 선박을 들이받아서 가로 20, 세로 30cm의 파공이 생겼는데요. 여기에서 무려 3시간 동안 기름이 흘러나와서 태종도 일대 앞바다를 오염시킨 사건이 되겠습니다.
네. 기름 유출량이 여수 때보다 더 심각하다고 하던데요.
네, 그 여수는 지금 추정치가 16만 4천 리터가 유출이 됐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요.
네.
부산은 지금 이보다 1.5배 많은 23만 7천 리터의 벙커시유가 유출이 됐다 이렇게 파악이 되고 있고요. 현재는 추정치이기 때문에 더 늘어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사건 기름 유출 때 이 온몸으로 기름 유출을 막아낸 해경이 화제를 모았었죠.
네, 신승용 경사와 이순영 경사인데요. 해경 특수구조대원인데 헬기를 타고 사고 현장에 급파가 돼서 밧줄에만 의존해서 무려 2시간에 걸친 사투 끝에 가로 20, 세로 30cm의 파공을 막았다고 합니다.
네.
사진을 보니까 거의 기름으로 범벅이 됐던데요.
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기름 유출 방제에 혼신의 힘을 다한 두 분에게 격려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정말 감동이 전해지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기름 제거 작업은 어디까지 진행 중인가요?
네, 지난 19일자로 방제 작업은 종료가 됐습니다. 해경과 해군, 민간 방제선들이 혼신의 힘을 다해서 방제 작업을 벌인 것이 조기에 방제가 된 것으로 보이고요. 이번 사건에 기름 유출 사고를 일으킨 주범으로 보이는 이 유류 공급선의 선장이 구속영장이 신청이 됐습니다.
네. 이렇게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똑같은 기름 유출 사건이 터진 것은 이 해양관리당국의 부실 관리를 여실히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그 환경단체도 연이어 성명을 발표하고 있는데요. 파도가 잠잠해지면 하는 게 아니고 가까운 거리에서 너울 파도가 있는 상태에서 급유를 하다가 이번 사고가 났는데, 한번 사고가 터지면은 막대한 피해를 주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앞으로 이런 해양 오염 사범에 대해서는 엄벌에 처해야 한다, 이런 요청이 강합니다.
네. 여수 주민들의 아픔이 사라지기도 전에 부산에 똑같은 기름 유출 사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정부의 신속한 대처가 이루어졌으면 좋겠는데요. 우리가 막을 수 있는 재난재해는 더 이상 일어나선 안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박대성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십시오.